보일러 이 설정만 알아두시면 삼십만 원 넘게 나오던 난방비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이라면 매달 나오는 난방비 고지서를 보고 생각보다 많이 나와 깜짝 놀라셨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직접 보일러 설치 기사분께 여쭤보고 알아낸 설정 방법 네 가지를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난방비 지원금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야 될 설정은 외출 모드 버튼을 함부로 누르지 않는 것입니다. 아마 열 명 중 여덟 명은 외출할 때는 당연히 외출 모드를 켜야지 라고 생각하고 집을 나서실 텐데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난방비를 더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출 모드라는 건 사실 한파가 닥칠 때처럼 아주 추운 날씨에 보일러가 얼어 터지는 것을 막기 위한 기능입니다. 즉, 동파를 막기 위한 거죠. 이 제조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보통 집안 온도가 육 도쯤으로 아주 낮아지면 보일러가 아, 이러다 얼겠다 싶어서 스스로 켜져요. 그래서 난방수를 한 바퀴 순환시키고 그것보다 온도가 더 떨어지면 보일러가 자동으로 작동해서 얼지 않게만 막아주는 기능이죠. 이렇게 설명만 들으면 참 좋은 기능 같지만 사실 요즘은 집들이 단열이 잘 돼서 실내 온도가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가정집은 잘 없죠. 그래서 외출 모드를 해두면 사실상 보일러를 그냥 꺼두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따라서 외출 모드를 해두었다가 집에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뚝 떨어져서 방바닥이 싸늘하잖아요. 그럼 아이고 추워라 하면서 다시 보일러 전원을 켜서 세게 돌리게 됩니다. 이때가 문제입니다. 여름에 에어컨을 켰다 껐다 하면 전기세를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일러도 완전히 식어버린 방을 내가 원하는 온도까지 다시 데우는데 엄청난 시간과 가스를 한꺼번에 쓰게 됩니다. 이렇게 켜고 끄고를 반복하면 가스비 오만 원 쓸 것을 팔만 원은 넘게 쓰게 되는 겁니다. 난방비를 아끼는 가장 큰 비결은 바로 일정한 온도를 꾸준히 유지하는 것인데요. 그러니 평소에는 외출 모드보다는 실내 온도를 평소 생활하시는 온도보다 이에서 삼 도 정도만 낮게 설정하고 외출하세요. 그러면 집에 돌아와도 실내 온도가 크게 차이 나지 않아서 가스비를 훨씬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번 잠깐씩만 외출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떨 때는 여행 가기도 하고 출장을 갈 때도 있죠. 그럴 때도 외출 모드를 쓰면 안 되나 하고 고민되실 텐데요.
그럴 때는 예약 모드를 세 시간마다 한 번씩 돌아가게 설정하시거나 아니면 평소보다 삼에서 오 도 정도 낮게 설정하고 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평소 이십오 도 정도로 생활하셨다면 이십이 도나 이십 도 정도로 최소한의 온도로만 맞춰두는 거죠. 그래서 갔다 오시면 집이 약간 썰렁할 수는 있어도 어느 정도 일정한 온기를 지켜주었기 때문에 다시 원래 생활하는 온도로 올리는 데는 가스비가 크게 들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씻거나 설거지할 때 쓰는 온수 모드입니다. 이건 절대 고온으로 해서 쓰지 마세요. 우리가 샤워할 때 보통 온수로 해놓고 쓰시죠? 아마 대부분은 온도를 가장 높은 고에다 두고 쓰시거나 온도 설정이 가능하더라도 칠십 도까지 아주 뜨겁게 설정해 두고 쓰실 텐데요. 이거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무조건 난방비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걸 고에다 두고 쓰시면 보일러가 물을 칠십 도까지 일단 뜨겁게 데우는데요. 사실 칠십 도는 우리가 화상을 입을 수 있을 정도의 아주 뜨거운 온도입니다. 한마디로 지나치게 뜨겁다는 거죠. 아니, 칠십 도 물을 그대로 쓰는 사람이 어디 있냐? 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찬물을 섞어서 온도를 맞춰서 쓸 거잖아요. 그런데 물은 가스비를 더 써서 칠십 도까지 팔팔 끓여놓고 그걸 다시 찬물을 틀어서 식혀서 쓰는 거죠. 이게 얼마나 아까운 낭비인가요? 아파트인 경우 온수 온도를 사십 도 정도만 해두고 쓰셔도 아주 추운 한겨울이 아닌 경우에는 충분히 따뜻하게 씻고 설거지까지 할 수 있는 온도가 됩니다. 물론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으니 나는 사십 도는 좀 미지근하다, 더 따뜻한 게 좋다 하신다면 온도를 중에다 두고 쓰시길 권해드립니다. 중으로만 설정해도 온도로 치면 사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사이 정도 되는 온도이기 때문에 충분히 따뜻하실 거예요. 샤워할 때 생각보다 가스를 많이 써서 난방비가 많이 나온 경우가 흔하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서 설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가습기를 꼭 같이 쓰라는 겁니다. 가습기를 쓰면 찬 기운이 나와서 방이 더 추워지는 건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가습기 자체만 보면 물방울 입자가 나오면서 실내 온도를 낮출 수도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방 안의 습도가 높아지면 그만큼 따뜻한 기운이 방 구석구석으로 더 빨리 퍼져나갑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열 전도율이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그만큼 실내 온도를 더 빨리 데울 수 있고 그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서는 가습기를 꼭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난방을 하다 보면 실내가 금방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가습기가 우리의 코와 목을 촉촉하게 보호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굳이 쓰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겠죠.
네 번째는 안 쓰는 방 밸브를 꽉 잠그는 것을 금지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밸브를 꽉 잠궈둬야 쓸데없는 난방수가 흘러가지 않아서 난방비를 아끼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밸브를 너무 꽉 잠가버리면 보일러물이 도는 길이 꼬여서 오히려 난방 효율이 떨어지는 역효과가 나기도 하고요. 또 한번 잠가둔 밸브는 오랫동안 그냥 내버려 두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밸브가 고장나서 다시 잘 열리지 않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사실 밸브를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잠그는 걸로는 우리가 실제로 체감할 만큼 난방비가 절약되는지 잘 느끼지도 못해요. 오히려 안 쓰는 방 밸브를 꽉 잠그면 다른 방이 더 빨리 데워져서 집 전체의 난방 효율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밸브는 꽉 잠그지 마시고 조금은 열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모든 밸브를 다 조금씩 열어두어야 하나 하는 궁금증이 드실 텐데요. 집마다 배관 구조가 다 다르긴 하지만 만약 우리 집 밸브가 총 세 개라면 주로 쓰는 방 두 개 정도는 활짝 열어두시고 안 쓰는 방 한 개 정도는 꽉 잠그지 말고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잠궈서 물이 조금이라도 순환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난방비 지원금을 꼭 챙겨 받으시는 겁니다. 이건 제가 자주 찾아보는 정부에서 직접 운영하는 정책 브리핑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새로 생긴 지원금이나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서 저는 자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들어가셔서 받을 수 있는 지원금 빠뜨리지 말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알려드릴 난방비 지원금은 사랑온 난방비 지원금인데요. 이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것과는 별개로 한국지원난방공사라는 공기업에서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개인에게 약 오십만 원 정도 지급해 줍니다. 지원 대상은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큰 저소득 가정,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혼자 사시는 어르신 등이니 여기에 해당하신다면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지금 바로 사랑온 난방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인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이건 소득 기준과 가족수 기준을 모두 만족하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 인 세대는 약 이십구만 원, 이 인 세대는 약 사십만 원, 삼 인 세대는 약 오십만 원, 사 인 세대는 약 칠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유월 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인터넷으로 하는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라는 홈페이지에서 하면 되고, 직접 찾아가서 신청하시려면 올해가 가기 전에 거주하고 계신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조금이라도 해당 사항이 있다면 신청하셔서 빠르게 혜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지원금은요, 친환경 보일러 교체 지원금인데요. 전국 거의 모든 지자체에서 지원받을 수 있으나 동네마다 예산이나 지원 사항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시는 지역의 시청이나 구청 환경과에 꼭 전화해서 보일러 교체 지원금 예산이 아직 남아있나요? 라고 반드시 먼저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일반 가정은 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고 취약계층 혹은 자녀가 많은 가구, 다자녀 가구 등은 최대 육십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니 해당되시면 난방비 효율 좋은 보일러로 교체해서 올겨울 난방비 최대한 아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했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로 외출 모드 사용 금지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두 번째로 온수 모드 고온으로 쓰지 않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세 번째는 가습기를 함께 쓰기에 대해서 알아봤고, 네 번째는 밸브를 꽉 잠그지 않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난방비 지원금 신청해서 받아보는 것까지 난방비를 아끼는 방법부터 지원받는 법까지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알려드린 내용만 실천하셔도 이번 겨울 난방비 작년보다는 훨씬 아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알아만 두었다가 차일피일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적용해보세요. 혹시 주위에 난방비가 평소보다 많이 나와서 고민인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의 한 말씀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에는 진짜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